아, 너무 좋다.
예, 여기는 어디입니까?
경북 경주시, 여기가 감포인가?
아니.
경주시 양남면.
양남면.
양남면. 여기가 양남면이래.
제가 해파랑길을 걸으면서 9날째 길을 걷는 걸 응원하기 위해서 달려온 울산의 옥자 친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
응.
밤바다가 너무 아름답고 빛이 없어서 할 수는 없지만 정말 소리는 너무 밤바다 소리가, 특히 파도 소리가 아름다운 주상절리가 있는 이곳은 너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. 정말 울산에 있는 김옥자 친구가 응원해줘서 내일도 새벽 4시면 또 한결같이 해파랑길 끝까지 부산까지 달려가겠습니다. 친구도 한마디 해봐. 친구야.
덕기 친구 덕분에 내가 호사를 누리네. <laughs> 이 좋은 밤바다 야경을 구경할 수 있었어. 너무 멋져. 덕기 최고.
<laughs> 아이, 저렇게 훌륭한 분이 될 겁니다. 고맙습니다.